불이 난 음식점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60대 여성을 구한 의인들이 화제입니다. 특히 큰 폭발 뒤 건물이 화염에 휩싸이기 전 짧은 순간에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한 이주 노동자는 불길로 직접 뛰어들기도 했습니다. 이 모습이 CCTV에 담겼는데 정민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남 양산의 한 도로입니다. 행인들 옆으로 식당의 문이 갑자기 활짝 열리더니 큰 폭발이 일어납니다. 삽시간에 식당 안은 불길에 휩싸였고 달려온 시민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합니다. 그 순간 누군가 불이 난 식당 안으로 뛰어듭니다. 인근에 사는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40대 이주 노동자입니다. 이 남성은 화상을 입고 식당 안에 쓰러져 있던 60대 여성을 구조했습니다. 주변에 있던 시민들은 너도 나도 소화기를 들고 와 진화에 나섰습니다.
펑소리가 나서 여기 와버리 이제 불이 보이길래 문이 닫혀 있어갖고 문을 딱 잡으니까 문이 이제 뜨겁더라고요. 그래서 손도 화상을 입고 했는데 여니까 할머니가 쓰러져 있고.
화재 열기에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녹아내리거나 온통 새까맣게 그을린 식당 안. 불길은 식당과 맞닿아 있는 바로 옆 인테리어 가게로까지 번졌습니다. 인테리어 가게는 내부가 이렇게 심하게 불에 탔습니다. 119 신고가 접수된 뒤 소방차가 현장 도착하기까지 4분밖에 걸리지 않았지만 이미 불길은 식당을 뒤덮었습니다.
소방대가 도착하기 전 일거에 화염이 분출되고 잠깐의 그 소강 상태가 있었거든요. 그 3, 4분이라는 그 짧은 시간 안에 식당 내에 진입해서 구조 대상자를 구조를 하시지 않았다면.
경찰과 소방당국은 가스 폭발로 불이 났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합동 감식을 통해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.